풀 업그레이드 리뷰 시작해보겠습니다. 잠깐만, 이게 뭔 소리지?
Near A.
Okay.
Yeah, one more.
우선은 약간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나는 오히려 구독과 좋아요 나이트. 오늘은 신스킨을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신스킨은 어때? 님들? 신스킨 뭐 괜찮다는 소리가 좀 있던데? 야, 충전돼 있는 금액 봐라. 아니 오늘 거 너무 비싸가지고 좀 많이 충전해놨어. 이 자식 이거 빨간 색깔로 약간 MZ스럽게 나왔네 이번에. 아, 일본 애니 아키라 느낌이라고? 아, 그래요? 바로 사야지. 일본 애니 느낌이면은 그냥 바로 사야 되는 거야. 하나씩 다 업그레이드를 하고 한번 봐봅시다. 진짜 이 여기 있는 거 막 1,000원씩 쓰는 거 같은데 이게 10,000원씩 나간다고 생각하니까 이제 마음이 존나 아픈 거야. 오, 뭐야? 건빨 이쁘노? 어? 어? 벌써 다 썼어? 진짜 돈 먹는 기계네 그냥. 자, 스팅어 먼저 보겠습니다. 근데 뭔가 이렇게 소리가 왜 이렇게 탄이 존나 다 튈 것 같지? 잠깐만, 이게 뭔 소리지? 그러니까 약간 레이저 소리가 있는데 혼서가 약간 섞여 있으면서 RGX도 약간 섞여 있다. 오! 야, 칼 너 괜찮다? 오, 아, 칼은 이쁘다. 자, 자세히 보기. 그 RGX 검이랑 똑같이. 소리까지. 자, 그 다음은 아, 버키가 있었지? 아, 버키 보자. 원래 맛있는 건 마지막에 봐야 돼. 띵! 띵! 뭐야? 뭐야, 너 왜 소리가 똑같아? 왜 이렇게 맛없어? 그냥 기본 버키랑 소리가 똑같은 것 같은데 얘는? 아, Y 모션을 보라고? 맛없는데? 자, 다음 거 밴달 보겠습니다. 오, 진짜 야, 밴달은 소리가 진짜 존나 중요해 진짜로. 뭐야, 이거 총구 막힌 거 아니야? 왜 이렇게 총구가 막힌 소리가 나냐? 잠깐만, 이 소리가 뭔지 좀 볼게.
RGX가 한 20% 섞여있고 진짜 한 3% 정도 프라임 밴달이 있어. 아, 얘 어디서 많이 들어본 소린데 기억이 안 난다? 야, 우선은 약간 메이지 펑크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메이지 펑크 느낌이 30%, 아 40%? 우리가 사랑하는 0 tier 밴달 스킨들을 싹 다 합쳐놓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 우리가 좋아하는 소리들을 싹 다 때려박아가지고 개망한 느낌? 자, 그 다음 셰리프입니다. 오케이. 아, 너무 맛있겠다. 크네. 근데 화면 다 가리겠다. 밴달보다 큰 것 같아. 왜 이렇게 묵직해? 오케이? 어? 야, 얘 맛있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소리가 조금 불로 많이 갈리겠다 이거. 아, 근데 약간 잘 맞을 것 같은 스킨은 아니에요, 개인적으로. 칼도 이것도 사실 이쁘긴 한데 금방 질릴 것 같아. 그래서 나는 오히려 업글을 안 한 게 더 인기가 많지 않을까? 라는 그런 느낌이 있긴 해. 야, 근데 이거 업글 안 해도 이 소리가 너무 좋다. 힝. 우선 내가 봤을 때 스팅어는 우선 새로운 소리가 아닌 게 너무 아쉬워. 이 발로란트 자체가 기존에 있던 소리를 쓰면은 사실 살 이유가 없긴 하거든. 별점 1점. 버키. 아, 저 버키는 전 개인적으로 최악이에요. 개인적으로 버키는 진짜 빵점이에요. 그냥 별점을 줄 수가 없어. 소리가 기존에 들은 것 같은 느낌이어서 사야 할 이유를 못 찾음. 칼은 솔직히 업그레이드 했을 때 이 발로란트 안에서 어떤 스킨이든 업그레이드를 했는데 이제 약간 화려하다? 그러면은 오래 못 가요. 근데 여러분들 그거는 참고해주세요. 이 별점을 많이 준다고 해서 제가 그 칼을 쓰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또 개인마다 어떤 스킨을 들었을 때 잘 드는 스킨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별점이 몇이냐? 5점입니다. 되게 심플한데 업글을 안 했거든? 근데 뭔가 업글을 조금 한 것 같아. 아, 밴달도 진짜 그냥 기존에 있던 것들 짬뽕 시켜놓은 느낌이라 소리가 너무 익숙해. 듣는 이로 하여금 익숙한 소리 때문인지 거부감이 듦. 그리고 다섯 번째, 우선 딱 첫인상 봤을 때 별 3개. 앞으로 좀 새로운 소리를 좀 유저들한테 들려줄 필요가 있음. 기존에 있던 소리 말고. 그래야 이제 취향 따라서 고를 수가 있잖아. 근데 여기서 제가 이렇게 별점을 낮게 드렸지만 우리 라이엇 개발자분들 너무 고생이 많으십니다. 아직 그 9시 프리미어까지 한 판 할 수 있거든? 게임 한 판 해보자 이거 들고.
게임을 찾았습니다.
오케이.
깨 해주지.
잠깐만, 게임 시작하기 전에 그 멘트 하나만 치자. 역대급 레전드 오버드라이브 풀 업그레이드 리뷰 시작해보겠습니다.
오, 아, 약간 챔스칼 같네. 검은색이 훨씬 이쁘다, 야. 빨간 색깔로 돼가지고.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딱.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His monster, holy shit. 아, 근데 이거 밴달 소리가 너무 아쉽단 말이야. 아무리 봐도.
Near A.
죽어.
You one more.
30초 남았습니다.
Garage.
운반자가 처치됐어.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
아, 얘 나오네? 아, 얘 똑똑한 거 봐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Guys, this is new skin. 관심이 없어, 애들이.
I go dash short.
그니까 이게 이래가지고 좀 새로운 소리 내야 된다니까. 새로운 디자인이랑. Yeah, me you. 야, 오멘, 오멘. I got you. I got you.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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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ve me bulldog.
아, no, no, no. I can give you. I can give you.
아이 진짜 no bulldog.
아, 너 씨, 존나 you aim 써. 팬텀 써, 팬텀.
아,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laughs> Okay, winnable.
그래, 그래, 그래.
Okay, let's go, let's go.
아, 오케이, 오케이. 아, winner, winner, let's go, let's go, 오멘, let's go.
아, okay.
Let's go!
Yeah, yeah. Yeah, go back, go back, go back.
Nice.
Help! 에미, 에미, 에미.
Long, long, long. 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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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tra low.
아, 예, Astra one, Astra one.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Astra one. Good job.
Bro. I play with you in one team then.
Ah, it's okay, Omen, it's okay. Yo, look at my screen, look at my screen.
Okay. Oh, really?
Three, three. I'm gonna focus up. Let's go.
Really? Me too, me too. Me too. Let's go, let's go.
Okay, Omen, let's go, let's go.
시야를 훔치겠어.
Maybe see.
I'm coming, man.
In?
도망칠 곳은 없다.
아니, 왜 내가 죽어?
Oh, yeah?
제발.
Oh, my
I think he pushed.
그, 그쵸, 그쵸.
C C S S.
2C, 3C, 3C.
Okay.
One mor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h fuck! He saw me.
Garage, garage.
Look at me, Omen. 야, 근데 이거 밴달 쓰다 보니까 느끼는 건데 밴달 좀 괜찮냐?
Lightning can buy me light.
이거?
Oi, thank you.
크. NT, NT.
공격팀
아, 내 점수. 진짜 레디언트 찍기는 너무 힘들다, 정말로. 아니, 이거 그 전판에 그 저 뭐야 오멘이랑 같이 노느라고 저 얘기를 못 해가지고 셰리프 좀 써보자 이거.
벌레가
아, 약간 맛은 있는데? 잠깐만. 어?
이런 하찮은
야, 근데 밴달이 이게 쓰면 쓸수록 좀 괜찮아. 밴달 평점을 좀 올려야겠다.
시야를 훔치겠어. 꼴 좋다.
죽어. 죽어. 그렇지. 아, 근데 이거 밴달은 진짜 괜찮네. 분명 처음에 봤을 때 별로였는데 이게 약간 쏘면은 이게 느낌이 좋다. 야, 맞다. 야, 생각해보니까 마무리 모션을 안 봤다, 야. 오! 내가 볼 때 밴달은 3개야. 밴달은 3개로 갈게요. 밴달도 생각 이상으로 괜찮았던 것 같아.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
뽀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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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리 뽀리 뽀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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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니.